한미일 전쟁공조 반대, 기시다 방한 반대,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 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 이어 시작하겠습니다. 기어이 윤석열이 이 땅에 전쟁을 일으키려나 봅니다. 전쟁 정세가 고조되고 우크라이나에서의 전쟁이 이제는 동아시아로 이 한반도와 대만과 중국 사이의 양안 관계로 번질 것을 모두가 예측하고 있는 이때, 어떻게든 이곳 한반도를 제국주의 전쟁의 화약고로 만들려는 윤석열의 친일 친미 매국 호전 책동에 온 민족의 생명과 안전이 백척간두 위에 섰습니다. 오늘날 윤석열이 일본과 미국을 돌아다니며 전쟁 공조를 구걸하고 제국주의의 전쟁 책동에 뒷줄을 대보기 위해 역사를 팔아먹고 있는 행위는 나라의 역사를 팔아 전쟁을 사들이겠다는 희대의 매국행위입니다. 우크라이나전의 교훈은 외세를 추종하며 민중을 탄압하는 매국 패쇼 세력하에서는 그 나라의 민중들은 제국주의의 입속을 위한 전쟁에 희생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크라이나전의 교훈은 밖으로는 미국과 일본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며 전쟁 책동을 구걸하고 안으로는 제국주의의 전쟁 책동과 억압 착취에 저항하는 민중을 탄압하는 파쇼 폭압을 자행하는 윤석열이 우리 민족에게 핵전쟁의 참화를 불러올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 엄중한 시국에 한미 간의 워싱턴 전쟁 선언이 나오자마자 불이 나게 윤석열을 찾은 기시다의 저희가 무엇이겠습니까? 지난 삼월 피해국의 대통령인 윤석열이 먼저 나서서 피해국의 돈으로 전범국인 일본에게 면죄부를 주겠다는 항복 외교가 시작되자마자 후한무치하게도 한일 합의의 이행을 요구하고 강제징용 문제의 강제성을 부정하는 정부 정당 관료들의 망언 망동이 이어졌습니다. 자신들의 전쟁 범죄를 지우는 것도 모자라 A급 전범이 득실거리는 야스쿠니 신사에 집단 참배하며 자신들이 바로 그곳에 묻혀있는 전범의 후예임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미 아베 정부 시절부터 대동아 공영권을 망상하며 동아시아 침략 야욕을 노골화했고 전쟁 범죄에 대한 책임을 방기하고 재침 가능한 국가를 위해 평화헌법 개정을 획책해온 일본 정부입니다. 이미 일본 정부의 군국주의 부활책동은 세계 육 위 수준의 군사력을 만들었고 방어만을 위한 군대라는 자위대라는 그 명분마저 내팽개친 채 선제 타격 능력, 적기지 공격 능력을 망언해온 일본 정부이기도 합니다. 그런 일본 정부가 침략의 군침을 흘리며 이 땅에 들어올 때 셔틀 외교의 재개라는 어처구니 없는 자화자찬에, 윤석열의 자화자찬에 우리 민중은 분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성과라며 떠드는 이 셔틀 외교는 제국주의의 핵전쟁 책동을 보다 주기적으로 벌이겠다는 것이며, 그에 따라 갈수록 우리의 역사도 평화도 더욱더 위협받는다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사시 일본의 자위대가 한반도에 개입할 수 있다는 망언을 지껄이고 백 년도 지난 역사에 대해 일본이 사죄를 해야 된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이 친화의 천하의 친일 매국노가 지소미아의 재개망동 등을 벌이며 어떻게든 일본 정부에 아첨하며 그 콩고물을 받아보려는 이 윤석열을 타도하지 않는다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일제 강제징용 징병 문제의 해결은 물론이고 이제는 우리 민족의 생존권도 지켜질 수가 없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 할머니들의 투쟁이 시작된 지 어느덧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이토록 기나긴 시간 투쟁하고 또 투쟁해도 그 끔찍했던 피해에 대한 진정한 사죄와 배상 하나 받을 수 없었던 이 사회와 역사는, 그 할머니들의 뼈아픈 투쟁의 역사는 곧 일본과 미국 두 제국주의에 의해 핵전쟁의 참화에 떠밀리고 있는 오늘날의 청년들, 오늘날의 우리 민족의 현 주소를 보여줍니다. 단 한 명의 친일파도 청산하지 못한 이 비극적인 역사 속에, 그러나 사십육 년의 세월이 지났어도 기어이 진실을 밝히고 역사를 바로 세워 우리 후대들에게 평화를 선물하고자 했었던 할머니들의 그 정신과 투쟁의 역사가 있고, 그 역사와 정신을 이어 투쟁하는 우리 청년 학생들과 민중이 있는 한 우리는 반드시 저 친일매국노 친미호전광 윤석열을 타도하고 윤석열을 앞세워 이 땅에서 기어이 자신들에게 막대한 이익을 물려줄 거라고 망상하는 전쟁을 획책하려는 제국주의 세력들을 이 땅에서 말끔히 몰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저들에 의해, 저 제국주의자들과 친일 친미 매국노들에 의해 가로막혀온 우리 민중의 사회이고 우리 꺾여온 우리 민족의 역사입니다. 이제는 반윤석열 반일 항쟁으로 윤석열을 타도하고 저 제국주의를 깔끔하게 몰아낸 그 바로 그 세상에서 우리 민중이 주인이 되고 우리 민중의 중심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사회를 건설해야 할 때입니다. 그날을 위해 이천육백 일이 넘도록 소녀상 옆을 지켜 할머니들의 그 투쟁을 이어가고 있는 우리 반일행동이 그 앞장에서 투쟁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한미일 전쟁 공조 반대한다. 기시다 방한 반대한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투쟁!